사도행전 육 장에 보면 일곱 안수 집사를 세운 내용들이 나오는데, 일곱 안수 집사들이 성경에 능한 사람들이었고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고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었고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주변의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의 세우는 직분자를 세우는 조건에 부모가 나와 있지 않고요. 또 사회적인 포지션이 언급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우선순위로 보고 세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또 소유지수가 얼마라는 그런 것도 세워지지 않아요. 고향이 어디라는 것도 언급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은 그들의 믿음, 지혜, 성령 충만, 또 주변의 사람들에게 덕을 세우는 삶의 실제, 그리스도의 삶의 리얼리티, 실제가 있는 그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셨죠. 근데 스데반이나 이 빌립 집사 같은 경우를 보면 그들의 사역이나 행적들이 성경에 구체적으로 언급이 되어 있어요. 놀랍게도 이들은 평신도임에도 불구하고, 평신도 직분자임에도 불구하고 은혜와 권능이 충만했다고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팔 절에 보면 이들은 은혜와, 스데반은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사도행전 육 장 팔 절 한번 띄워주세요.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했다 그랬어요. 지금 사도가 해야 될 것 같은 일들을 스데반이라는 집사, 안수 집사가 그대의 사역의 현장에서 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고 기사가 나타나고 표적이 크게 나타났습니다. 빌립 집사 같은 경우에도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그의 전도 사역이 언급되는데 핍박을 받아서 도망가서 사마리아까지 도망을 갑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는 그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칠 절에 보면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평신도임에도 불구하고요, 전도 사역의 현장, 봉사 사역의 현장에서 놀라운 일들이 나타났습니다. 빌립 집사가 복음을 전했을 때 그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소리를 지르면서 떠나갔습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일들이 가능했을까? 보면 구약에도 보면 사울 왕에게 악신이 붙었잖아요. 악신.
악한 영이 사울왕에 붙어서 사울을 괴롭혔습니다. 번민케 하고 불안케 하고 우울하게 만들고 또 두렵게 만들었어요. 근데 다윗을, 십 대 다윗을 불러서 스트링을, 수금을 틀었더니, 수금을 연주하게 했더니 그 수금 소리를 듣고 사울 왕에게 붙었던 악한 영이 떠나갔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은 여러분, 봉사의 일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감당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직분자는요, 첫 번째 봅니다. 직분자는 어떻게 해야 되죠? 첫 번째 봅니다. 하나님의 뭘요? 무엇을 덧입고, 하나님의 무엇을 덧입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직분자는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고 교회 안과 밖에 복음 사역과 섬김과 봉사 구제 사역을 감당해야 합니다. 직분자는 뭘 덧입어야 된다고요? 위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덧입, 덧입어야 됩니다. 그 권능을 덧입기를 소원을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직분은, 그 책임은 내 힘만 가지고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으로 세워진 가룟 유다도 어떤 평가를 받았습니까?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하였다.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하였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사 절에 나와 있죠. 그래서 세상 일은 배우고 익혀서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도우심과 능력을 공급받아야만 감당할 수 있습니다. 세상 일은 여러분, 세상 일은요, 공부를 하고 라이선스를 따고 그러면 그 일을 할 수 있잖아요. 기도 안 해도 할 수 있고요. 하나님의 능력을 안 받아도 세상의 사람들의 일들은 다 돌아가요, 시스템으로. 근데 하나님의 일은 세상 일거 가지고 세상에 배운 지식 가지고 감당할 수가 없어요. 왜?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영혼을 움직여야 되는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일은 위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와 권능을 덧입어야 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마지막 장 마지막 절에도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우고 나서 위로부터 능력을 힘입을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머물러라 그랬어요. 뭘 할 때까지? 위로부터 능력을 힘입을 때까지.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는 보니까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그랬어요. 성령의 능력과 권세와 권능을 덧입어야 그 일을 하나님이 맡긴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뭘 받고요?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이 임하면 뭘 받죠? 권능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위로부터 능력을 받아야 돼요. 권능, 권능은 헬라어로 두나미스라는 단어입니다. 두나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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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나미스 어디 그 단어에서 뭐가 왔어요? 다이너마이트라는 단어가 온 겁니다. 성령이 임하면 어떤 능력이 임하죠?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능력이 임하는 거예요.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권능이 임하는 겁니다. 우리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그 파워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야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이 증인이라는 단어도 여러분, 증인이라는 단어도 헬라어로 보면 마르타스, 마르타스가 바뀌어서 영어에 뭐가 뭐예요? Martyr, martyr. 순교자입니다. 순교자. 정말 주의 증인이 되려면 순교자가 돼야 되는데, 순교자적인 길을 가야 되는데 그게 내 힘으로 되냐는 겁니다. 되냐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권능을 덧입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와 권능을 덧입으면 다이너마이트는 뭐예요? 못 깨트릴, 못 깨트릴 반석이 어디 있어요? 큰 암반이라도 다이너마이트를 장착하고 터뜨리면 팍 터뜨리면 다 깨어지는 겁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 앞에는요, 다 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보면 믿음의 사람은 뭐예요? 세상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사람, 성령의 사람, 은혜의 사람은 뭐예요? 세상이 이긴다는 거예요? 진다는 거예요? 세상이 못 이긴다는 겁니다. 우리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 저와 여러분이, 우리 신길 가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명자들이, 직분자들이 뭘, 뭘 받아야 되겠어요? 위로부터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권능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파워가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있고요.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능력을 받으면 다니엘처럼 요셉처럼 밀어주는 사람 없고 끌어주는 사람 없고 내 편이 없어도 홀홀 단신이고요. 불리한 상황에서 남은 저 앞서서 달려가고 자기는 뒤에 처져서 출발한 것 같아도 다 추월할 수 있잖아요.
왜 그렇죠? 다니엘이 매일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요셉은 감옥에서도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지혜를 받고 능력을 받으니까 꺾이지 않는 믿음의 용기가 있고요, 의지력이 있고 믿음의 내성을 갖추고 심지가 견고해지고 세상에 주지 못하는 알 수 없는 탁월한 지혜를 받으니까 다니엘 같은 경우는 바빌로니아 그 대제국에 뛰어났던 사람들보다도 열 배나 뛰어나는 지혜를 받았고요. 요셉도 감옥에서 다른 사람의 꿈을 해석하고 미래를 볼 수 있는 식견과 지혜를 받아가지고 나중에 두 사람이 총리 대신이 되잖아요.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보면 I can do everything through him who strengthens me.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누구 안에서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내게 능력 주시는 주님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요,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판판히 실패하지만 내세울 것이 없고 가진 것이 없고 부족함 투성인 우리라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능력 주시는 자 안에 머물러 있게 되고 그분께로부터 새 힘을 공급받으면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파워 있는 직분자가 되고 사명자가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직분자의 길은요, 분명한 신앙 고백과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의 삶의 전 영역에서 무엇 되심을 따라합시다. 주인 되심을, 주인 되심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삶을 어떻게 된다고요? 실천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 뜻대로, 내 고집대로, 내 마음대로, 내 감정대로 살았다면 이제 뭐예요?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고 보니까 내 삶의 왕자의 예수님을 모시고 이제는 내 삶의 주인에 대해서 분명하게 자각하고 깨닫게 되는 겁니다. 주님이 내 삶의 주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님 우리가 주라고 고백합니다. 주. 술주자 주가 아니에요. 그래서 주님이 뭐예요? 주인님입니다. 내 삶의 주인님, my Lord, 내 삶의 주인님. 신분이 바뀐 것뿐만 아니라 소유주가 바뀐 거예요. 소유주가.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것을 고백하고 인정할 뿐만 아니라 인정하는 삶을 이제는 뭐예요? 실천하는 겁니다. 실천. 직분자들은, 일꾼들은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를 세우고 섬기기 위해서, 또 교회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뭐예요? 온전히 헌신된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자기 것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초대교회는요, 자기 것을 주장하는 문화가 아니었어요. 문화는 뭐예요? 거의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삶의 패턴과 방식으로 살아가서 이루어진 그게 패턴이 문화잖아요, 문화.
아나니아 삽비라 외에는 다 니 것 내 것 할 것 없이 거의 모두가 자신의 모든 소유가 주님의 주, 소유까지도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모습이었어요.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에 보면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그랬습니다. 아니 어떻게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자기 소유를 내 거라고 하지 않냔 말이에요. 초대교회는 그런 문화를 가졌습니다. 여러분, 자본주의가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는데 저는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전문가는 아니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말하면 성경적인 건 아닙니다. 사실 내가 아멘 안 할 줄 알았어요. 성경은 성경주의, 성경주의는 뭐예요? 청지기 정신, 청지기 정신. 내게 내게 아니에요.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거죠. 내 소유, 내가 가진 것, 내 집, 내 물건, 내 소유, 이건 뭐예요? 내 재능, 내 시간 다 하나님 건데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거죠. 내게 맡겨주셔서 그것을 잘 관리 경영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맡겨주신 거지. 이걸, 이걸 초대교회 성도들은 다 은혜 속에 깨달은 거예요. 우리가 입으로요 예수님을 주여 주여 하지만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 갈 수 없다는 게 말은 주여 주여 하고 있어요. 근데 내 삶에는 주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지 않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근데 초대교회는 뭐예요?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물질을 자기 거라고 조금도 내 거라고 하는 사람이 없어요. 자기가 소유를 가지고 있어도 내게 안 해, 내게. 언제든지 주님이 달라면 아멘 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한번 해보세요. 시작. 같이 같이 시작. 제가 다음에 한번 볼 거예요. 집사님, 그거 주님이 좀 필요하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멘 해야 되는데 이 단체로 할 때는 아멘 잘하면서 필요하다고 생각 어떻게 할까? 목사님 좀 기도해 볼게요. 여러분, 직분자의 길은 세 번째로 보면요, 화려함이 아닌 자기 희생의 길임을 주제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이 직분을 받고 임직을 받으면 부러워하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고생길입니다. 고생길. 여러분, 목회자 한번 돼볼래요?
근데 목회자는, 목회자는 안 될라 하면서 왜 장로님들은 다 될라고 그래요? 주님 앞에 설 때 여러분 스데반 보세요. 복음 전하다가 스데반의 얼굴이요 천사와 같았다고 했습니다. 전 스데반에게 딱 하나의 열등감이 있는데 얼굴이 열등감이 있어요. 어떻게 천사와 같은 얼굴을 할 수 있을까? 근데 스데반의 얼굴은 천사와 같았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는 돌에 맞아서 순교당했어요. 최초의 평신도 순교자였습니다. 복음 전한 것밖에 없었어요. 성령 충만한 가운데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복음 전한 것밖에 없어요. 근데 삼 미터 오십 센티미터 되는 구덩이 같은데 떠밀려서 떨어졌고요. 안 죽으니까 사람들이 돌을 던져서 죽이는 겁니다. 그 당시에 죽이는 풍습이 그랬어요. 그런데도 스데반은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자기를 죽이는 사람들을 향해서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소서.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지 않겠습니까? 사람이 아닌 게 아니에요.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그때 스데반은요 우러러 하늘을 우러러 주목했다고 그랬어요. 우리 오늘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 한번 띄워보세요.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너무 맡긴 사명 감당하다 힘들고 괴롭고 죽어가는 상황에서 고통스러우니까 그는 어디를 바라봤습니까? 하늘을 우르고 우러러 바라봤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주님이 계신 곳을 바라본 겁니다. 하늘을 우러러 주목했어요. Focus on the kingdom of God. 하나님께 포커스를 둔 겁니다. Focus on God. 하나님께, 하나님께 향한 겁니다. 여러분, 직분자는요 끝까지 승리해야 됩니다. 가룟 유다처럼 중도 탈락해도 안 됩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저는 저희 교회 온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잘 몰라요, 교인들. 하나님이 보실 때 중도 탈락자도 우리 한국교회 너무 많을 겁니다. 주님이 직분을 세워줬는데 내가 볼 때 너는 직분을 안 받았으면 좋을 뻔했다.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주님만이 평가할 수 있지만 스데반은 끝까지 승리했잖아요. 여러분, 직분을 받아서 많은 사람에게 존경을 받고 그랬던 게 아닙니다. 스데반 보세요. 자, 오십사 절 봅니다. 오십사 절. 칠 장 오십사 절. 그들이 다 칠 장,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 띄워주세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뭘 했죠 지금요? 그들이 이 말을, 이 말이 뭐예요? 스데반 집사가 복음 전하는 말을 듣고 감동을 받고 회개해야 되는데 마음에 찔리기는 찔렸어요. 하나님 말씀 앞에 마음은 찔렸는데 뭐 했어요? 이를 갈았습니다. 이를. 극도의 분노 상태를 표현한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었는데 막 이를 가는, 이를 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맡긴 직분을 감당하다 보면 욕도 먹고요, 오해도 보고 희생도 해야 됩니다. 희생. 요즘 한국교회는 보편적으로 보면 희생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예전에는 그 정말 거룩한 헌신의 미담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요즘은 직분자들, 사명자들 가운데 거룩한 헌신에 대한 미담들이 듣기가 쉽지 않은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예전보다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는 것 많은 것 축복해 주셨지만 사람들이 다 약아 빠진 거예요. 다 내 거고, 다 내 소유고, 내 삶이고, 내 시간이고, 내 재능이고. 여러분, 이게 아까 저 보세요. 찐찐찐 하는 분들 보세요. 저도 제가 존경하는 그 저기 북교동교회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그분이 시골교회 개척하러 갈 때 하나님이 그러셨대요. 그러셨대요. 머리에 이 실핏줄 하나만 톡! 톡 터트려놓으면 아무것도 못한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난 그 말을 듣고요, 지금까지 계속 그 말이 생각나. 여러분요, 찡찡찡 내 힘으로 하는 것 같죠? 하나만 톡 건드리면 끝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주의 은혜로 하는 겁니다. 주의 은혜. 감사하고 감격하고 아멘 하세요. 아멘. 카네기 홀에 만약에 여러분 카네기 홀에 독주회를 한다. 제가 볼 때 몇 달 연습할 겁니다. 그죠? 카네기 홀에 독주회 하는 게 더 영광스러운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성가대에서 연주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의 성호를 높이는 게 더 영광스러운 거예요. 정확하게 진, 정립해야 됩니다. 가치관을.
뭐 여러분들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 모두가 그런 거예요. 직분자의 길은 화려함이 아닌 자기 희생의 길임을 주지해야 합니다. 스데반은 성령 충만하고 얼굴이 천사와 같았지만 그는 결국 순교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정말 순교자적인 삶을 살아야 될 수도 있어요. 직분이, 임직이, 하나님의 사명자의 길이 화려하고 대접받고 인정받고 존경받는 것만으로 생각하면 큰 코 다칩니다. 큰 코 다쳐. 끝까지 완주하지 못할 수 있어요. 미국에 제가 있을 때 수업을, 미국에서 수업을 들을 때 막 울었던 적이 많았습니다. 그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수업이 마지막 수업에, 리더십의 마지막 수업이 있는데 그 교수님이 딱 한 단어를 말하셨어요. 물론 단어는 조합해서 두 단어인데 영어로 마지막에 딱 하나의 표현을 하셨습니다. Finish, finish well. 잘 마치십시오. 저는 그게 너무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때 제가 사십 대 초반이었는데 이제 막 사역을 시작하고 이래야 될 텐데 마치는 것을 강조하시더라고요. 마칠 때 보면 안다고. 잘 마쳐야 된다고 인생은. 스데반은 잘 마쳤습니다. 고통 중에도 주님 나라를 바라봤고요. 하나님의, 하나님께 시선을 떼지 않았고, 예수님도 너무나 스데반의 삶이 감동이 되어서 일어나서 그를 맞이했습니다. 오십육 절에 보니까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스데반의 천국 입성 앞에 우리 예수님은 앉아서 맞을 수가 없었어요. 일어나서 그를, 스데반아, 네가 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내 종이 오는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잘 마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일은요, 우리 힘으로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사명 감당하다가 욕을 먹을 수 있고 오해받을 수 있어요. 그때마다 사람 바라보면 안 됩니다. 스데반처럼 뭐예요? 직분자는 어떤 상황에도 네 번째 보면 스데반처럼 하나님 나라를 주목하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내 인생의 최우선 가치로 삼아야 될 줄을 믿습니다.